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리온 삼 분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시장 움직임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value 부담으로 기술주 차익 매물이 출회되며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채권시장 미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전일 대비 십 점 칠 비피 상승한 이 점 팔구삼 퍼센트가 되었으며 이 년물, 삼 년물 금리 스프레드는 마이너스 삼십 점 구 비피 축소되었습니다. crude oil은 국제에너지기구가 수요 전망치를 상향하고 휘발유 재고가 감소하자 이 점 육 퍼센트 오른 구십사 점 삼 달러에 마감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은 한때 이십오 케이까지 상승했으나 윗꼬리가 긴 음봉 캔들로 마감하면서 이십사 케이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은 크게 상승하며 이더리움 dominance가 이십 퍼센트를 넘긴 이십 점 오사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이 퍼센트 상승했지만 이더리움은 더 머지 업데이트를 앞두고 진행된 마지막 테스트인 Goerli 출시 이후 사 퍼센트가 상승하며 비트코인보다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 성공으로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 전환하는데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갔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수 분석가는 지분증명으로의 전환이 이더리움 공급의 디플레이션 효과를 초래하고 자산 공급의 증가 속도를 늦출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가 발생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지분증명으로 전환하면 이더리움 보유자는 이더리움 staking을 통해 보상을 얻어 현금 흐름을 생성할 수 있어 매수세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더리움 가격이 고평가되었다는 평가도 있는데 앞으로 이더리움의 행보가 어떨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상품거래위원회는 암호화폐 시장 규제에 대해 완전히 준비가 돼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사우스 다코타 주립대에서 열린 회의에서 미 상원위원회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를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관할로 두는 법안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기술은 진화하고 있고 우리는 이에 대응할 준비가 됐다. 무슨 일이 벌어진지 지켜보는 게 흥미로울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기관에서 암호화폐를 관리할지를 두고 시장에서는 귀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대체로 우호적인 입장을 펼친 상품거래위원회가 관리하기를 바라고 있는데 마침 상품거래위원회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취급하는 법안을 올린 만큼 앞으로 어느 기관에서 취급을 하게 될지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바이낸스 산하 투자부문 바이낸스 랩스가 웹쓰리 인프라 플랫폼 앵커에 전략적 투자를 했다고 블로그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앵커코인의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는데 바이낸스 랩스는 앵커는 이전에 바이낸스 체인 등의 핵심 인프라를 만드는 것에 도움을 줬다라며 블록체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바이낸스 체인의 보관 요구사항을 칠십오 퍼센트까지 줄이기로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낸스 랩스의 이번 투자는 창펑자오 바이낸스 대표가 최근에 한 인터뷰에서 자금을 쏟아부을 업체를 찾고 있다라는 언급을 했다는 점에서 주목해볼 만합니다. 투자금은 앵커 원격 호출 지원 기능 강화, 웹쓰리 개발자 제품군 개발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한편 앵커는 토큰 staking을 지원하는 앵커 이 점 영 버전을 최근 출시하였습니다. 앞으로 앵커의 발전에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일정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미국 수출입물가 지수 및 미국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지수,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그 외에는 특별한 사항은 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